Under the moonlight so bright, with my guitar just right, strumming chords in the night, making melodies take flight. Fingers dance on the strings, heart races, it sings. Love notes fill the air, music takes us there.
사자?
뭐야?
뭐야?
여보, 뜰채, 뜰채, 붕어다.
Writing a
뭐야?
붕어다, 붕어!
solo for you,
뭐야?
붕어 출동! 어딨어?
face melting and true.
오른쪽, 오른쪽.
아, 지금 꼴이 말이 아니야.
In every note, love's hue. For you, for you. Each bend and slide,
이게 고기가 안 나오니까
passion we can't hide.
고구마 먹. 아, 요즘 맨날 저희 요즘 맨날
In this bluegrass ride,
맛있어?
음, 녹아, 녹아.
feelings we confide,
겨울엔 고구마. <laughs>
echoes in the valley wide, our spirits side by side.
낚시하는 남자 무량, 캠핑하는 여자 진영, 십육 년차 리얼 부부의 버킷리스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낚시 못하는 남자 차무량입니다.
캠핑하는 여자 조진영입니다.
오늘은 아 해남, 우리나라 끝 해남 수로에 왔습니다. 와. <laughs> 아, 여태까지 저번에도 그렇고 저저번에도 그렇고 좀 꽝을 쳐서 또 저희 피디님한테 또 낚여서 사백 킬로미터를 달려 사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달려 여기가 사자가 나온다고 해요. 속냄새 치고 한번 왔습니다. 근데 분위기 어떠지?
아, 너무 좋네요, 근데.
아, 너무 좋아요. 날씨가 아까까지 비 오고 막 비바람 치고 했는데 저희가 딱 오프닝 준비하니까 지금 싹 그쳤어요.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가 넘어가고 있는데 어, 오늘은 좀 여기가 차가 왔다 갔다 하니까 공간이 많이 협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잠은 차박을 하게 되고, 그리고 타프 하나 쳐서 또 맛있는 것도 한번 먹어보고, 오늘은 붕어 만나야지.
제발. <laughs>
<laughs> 전투적인 낚시. 오늘 캠핑하는 여자도 일부러 낚시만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은 한번 열심히 두 부부가 낚시하면서 좋은 붕어, 잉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출동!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실례가 안 돼요, 실례가.
Cold and dark, you shine bright, a little spark.
<laughs>
Every step you walk with me, in your arms I'm always free. Storms may come, they pass me by. Underneath the same blue sky. Holding tight, you lift my soul. In your love, I find my goal. Always there, you never leave. In your grace, I can believe. Heart to heart, we share the beat. Side by side, we are complete. Future's bright, we'll let it be. Hand in hand, just you.
지금 사백 킬로미터를 달려왔는데
발음도 안 돼. 사백 킬로미터래.
바람도 안 나와. 내가 <laughs> 피디님한테 또 낚였어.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요. 낚싯대도 못 핍니다. 아까는 비도 엄청 와서 지금 빨간 동이 우비 입었어요.
우비 입었어요. <laughs>
와, 우리 올 때마다 여기, 그러니까 올 때마다 이거 왜 이러는지.
쫄딱 젖었어, 아까.
그래서 지금 이른 저녁을 먹고 바람이 좀 자야 뭐 낚싯대를 피든 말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메뉴가 진짜 좋은 메뉴로 선택을 했는데.
근데 또 그래도 이런 것도 추억이니까. 아까 날아갈 뻔했어, 비 맞으면서.
아까 그거 피디님이 찍으셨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까 타프도 폈는데 타프도 다 날아가고 텐트 열심히 뜨고, 아, 급하게 피고.
다 날라갔어요. 이 텐트도 날아가진 않겠지.
지금 이거 흔들리는 거 보이세요? 지금 살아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도 좀 메뉴는 오늘은 장어. 아, 또 여보 또 내가 큰 고기 잡으라고 장어 준비했네. <laughs>
여기도 스지하고 고기 넣고 우동 전골했는데 오뎅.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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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 해야지. 우선은 또 좀 먹어볼까? 음!
잊지 못할 추억을 피디님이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
아니, 올 때마다 낚이는 것 같아요. 저번 주에
이 정도일 줄 몰랐어.
<laughs> 저번 주에 사진 보여주면서 여기 다 싸나왔다고, 여기가 와야 된다고 해서 왔는데 낚싯대 한 대도 못 피고 있습니다.
제가 버킷리스트 담당 피디입니다. 해남까지 제가 부른 이유는 어, 우리 사무량하고 조진영 부부 꼴탕 먹이려는 게 아니고요. 이 해남에는 자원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노지낚시 하면 붕어 월척이나 사자 정도는 나오겠나 하고 어제까지 조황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비바람이 치고 이렇게 수온이 떨어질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정말 고의가 아닙니다. 잘못했습니다.
피디님 이제 식사하시죠.
아까 나 사실 나도 집에 가고 싶어.
<laughs> 그죠?
진짜 근데 내일, 내일 촬영하면 안 되냐고 물어보고 싶었는데.
아까 와이프가 우리 이거 여기 아, 뭐 안 될 것 같아. <laughs> 내일 촬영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요.
바람 더 불어.
제가 보니까 내가 야, 내일 바람 더 불어.
그러니까.
<laughs> 오늘 우리 마지막이야.
아,
아무튼 맛있는 저녁 먹고 한번 바람 잘 거야. 저녁에는 아까 여섯 시까지 일곱 시인가? 그때까지 바람 많이 분다고 했으니까 좀 기다려보자. 먹으면서 하면 되지 뭐.
좋게 생각하자.
그래, 뭐 맨날 낚이지 뭐. 합천 블루길에서 여기는 어디야 지금? 여기 어, 어, 땅끝만 해남 해남 바람이야.
여기 땅끝! 땅끝!
해남 바람. <laughs> 합천 블루길에서 해남 바람. 응.
처음에 무지개 보고 딱 좋았는데.
처음만 좋았어. 어우, 나이스 캐스팅. 어, 방금 바람이 멈췄습니다. 그 전에는 바람이 너무 불어서 저희 아지트 가서 좀 쉬고 있었는데 지금 바람이 멈춘 관계로 제가 본격적인 낚시를 하러 내려왔습니다. 우선 지렁이를 여기서 잘 먹는다고 해서 전체 다 지렁이를 꼈었는데 제가 혹시 몰라서 글루텐을 좀 갰어요. 그리고 일 번대랑 오 번대, 육 번대 글루텐을 달아 넣었었는데 오 번대에서 미약한 입질이 왔어요. 제가 또 점 입질을 좀 잘 보거든요. 근데 오 번대에서 입질을 한 번, 두 번 정도 받았는데 우선 한 번은 헙친질 나고 생명체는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고정관념을 깨고 우선은 지렁이를 이 번, 삼 번, 사 번을 달아놓고 어, 나머지 세 대는 글루텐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기대가 돼요. 갑자기 입질을 받으니까. 그쵸, 여보?
저는 지렁이 입질 없어요. 글루텐 주세요. <laughs>
<laughs> 아, 그래? 아, 알았어. <laughs> 그러면은 왼쪽 거, 왼쪽 거 걷어봐. 왼쪽 거. 어, 어, 그거 내가 달아줄게.
이거 일 번?
어, 왼쪽 거 걸어서 내가 글루텐 달아줄게.
어?
아, 근데 이거 뭐야, 뭐, 뭐야?
걸렸다. 아이고.
어. 아, 이거 잠깐만. 아, 이거 피디님 채비지. 아, 이거, 이거 실내가 이거 외통채비인데? 실, 아, 이거 가능할까? 어?
한번 믿어주세요.
아, 불안, 불안한데. 외통채비가 되게 예민하고 좋잖아요. 저도 솔직히 좋은 건 알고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올린 낚시를 좋아하다 바닥 낚시를 좋아하다 보니까 됐어. 캐스팅.
얘가 나오면 이제 피디님 신뢰 백 퍼센트.
아, 그래?
<laughs>
<laughs> 안 나오면?
아.
오, 나이스.
어, 어, 아, 너무. 괜찮아요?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잘했어.
너무 왼쪽, 오른쪽으로 한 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원래 왼쪽으로 좀 붙이면 좋은데 우선 대충 해. 아, 입질이 또 없어요. 무량이 슬퍼요. 아, 아까, 아, 저거, 아, 좀 아쉽네. 저 뭐였을까? 너무 빨리 챘었어. 조금 내가 딱 반목 딱 올리자마자 챘었는데 한 목까지는 좀 기다릴 걸 그랬어. 사자가 나를 반겨줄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나 아까 뜰 잡혔어. <laughs> 지렁이 다 까고.
들채?
그리고 아까 별이 엄청 많았잖아.
별,
지금 보여?
음.
구름이 다 가렸어. 속상하게. 그치?
별똥별한테 소원 빌었으니까 나올 거야.
별똥별한테 뭐라고 소원 빌었는데.
사자.
아, 그 얘기하면은 소원 얘기하면 안 나오는 거잖아.
얘기하라며 방금.
그 얘기하면 안 되지. 몰라도 돼 그래야지.
채채채.
크게 이야기, 기러기보다 더 작게 이야기야.
누구야?
진영 씨.
여기 마이크 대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laughs>
마이크 대고 얘기하고.
아, 어제 장어 먹었는데 왜 이렇게 힘이 안 나는 거야?
장어? 장어 맛있었지.
아, 갑자기, 갑자기 입질 오면은 깜짝 놀랄 것 같아.
아침은, 아침은 뭐야? 아침은 뭐야?
응?
그래도 오늘, 너 오늘 열심히 낚시한다.
그러니까 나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응?
사백 킬로미터 왔는데.
<laughs>
그래도 내 거는 어, 몇 번이나 이렇게 색깔도 바뀌고 찌도 움직이고 했는데 여보 거는 뭐 기미가 하나도 없다.
어제 한 번 왔다.
여보 거? 아, 처음에?
처음에 들어갔잖아.
그 자보야?
오빠 어찌 알아.
그 자보야? 지금 새벽 여섯 시가 넘어가고 있는데, 아, 구름이 있어서 햇빛이 날지 모르겠어. 아까는 별이 많아갖고 아, 햇빛 쨍쨍하게 뜨겠다 했는데 갑자기 구름이 싹 덮었나 봐. 별이 하나도 안 보여.
겁난다. 어제 날씨가 갑자기 비 오고 갑자기 <laughs> 무지개 뜨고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갑자기 어, 비바람. 어제 같은 일이 없겠지?
그치, 있으면 안 되지. 우리 좀 텐트 좀 봐야 되는데. <laughs> 캠핑 하시는 분들은 공감할 거야. 비 오면은 힘든다는 거. 어, 비 온다. 아, 이-
아우, 그놈이 미친놈 가고.
아니, 아까는 이거 또 지나가는 건 것 같아. 구름. 여러분,
눈이야 이건.
비가, 눈이 우박 아니야? 우박? 아픈데? 지금 머리?
비 왔다가 눈 왔다가 진짜 가지가지.
<laughs> 같이 같이.
일 번, 일 번, 일 번. 오, 일 번, 일 번, 일 번. 와!
아!
잡았어? 피디님! 잡았어요!
뭐지?
어, 나한테 오지 마. 사자?
뭐야?
뭐야?
여보, 뜰채, 뜰채, 붕어다. 뭐야?
붕어다, 붕어!
뭐야?
붕어 출동! 어딨어?
오른쪽, 오른쪽.
뜰채!
뜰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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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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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갖다 줄게. 미끄러져.
어딨어?
여기. 야, 여기, 여기 있자. 좀 앞으로 와도 돼, 더.
어, 미끄러질까봐.
더 앞으로 갔다.
어, 돌아와, 뜰채가?
아이, 야, 야,
일로와, 일로, 일로.
야.
일로와.
어.
어, 뜰채가.
아, 야, 너 뜰채.
아니, 뜰채가 돌아간다고.
아이씨.
좁아, 좁아.
잘못 그거 했나봐.
여기까지 나와, 나와, 나와.
피디님이 더 급해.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빠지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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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대박!
됐어, 됐어, 됐어.
야. 우와.
야.
드디어 만났다.
야, 해남붕어를, 야. 보자. 보자. 아, 좀 사이즈는 작은데.
오빠, 내가 발견했지?
어? 어. 나 딴짓하고 있었는데.
일 번이 계속 입질하는 것 같더라.
야, 이쁘게 올라온다. 그치?
응. 오랜만에 본다. 쭉 올라오는 거 오랜만에 본다.
야, 씨. 사이즈는 좀 아쉽지만, 월척은 되려나? 월척 안 될 것 같은데? 에이씨.
이, 이십, 이십오 센티미터?
아홉치. 어, 이십오.
와, 오, 진짜 깨끗하다.
야, 사이즈는 좀 아쉽지만, 어?
에이. 볼까?
에? 이, 이, 크리스마스 선물.
화이팅! 크리스마스 선물! <laughs>
야, 그래도 사이즈는 좀 아쉬운데, 아, 진짜 나 딴짓하고 있었거든. 딴짓하고 있었는데 쫙 진짜 이쁘게 올라오더라, 진짜로. 아, 이거 잠깐만, 그죠? 제가 딴짓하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옆에서 찌 올라온다, 찌 올라온다. 그래 딱 치더니 해남 이쁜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좀 사이즈는 좀 많이 아쉽다. 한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 붕어인데, 아, 그래도 이쁘다, 그치? 어, 너무, 야, 너, 너 반갑다. 나 진짜 오늘 꽝 치는 줄 알고.
고맙다.
진짜.
<laughs>
여기 사자 나오는 거 아니야? 우선은 날씨가 춥기 때문에 빨리 놓아줄게요. 빨리 놓아주고, 어, 엄마 데리고 와.
해남붕어. <laughs>
알았지? 아, 이거 너무, 이거 왜 이렇게 기분, 야, 나 이, 요만한 거 자꾸 이렇게 기분 좋아도 되는 거냐? <laughs> 어?
그래도 붕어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치? 이쁘게 놓아줘야지. 저, 여기 걸리니까 저기 멀리, 멀리 던져줘야 되겠다. 어이구, 미안해. 어우, 아프냐? 어우씨.
아, 이거 근데 너무 기분이 좋네.
아,
지금 저희가 다섯 시부터 나와서 지금 아침장 보려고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또 눈이 오는 거예요. 비랑 섞여서. 아, 그래 망했구나 했는데 한 일곱 시 정도에 한수 나왔습니다. 지금 동이 딱 틀 무렵인데 한번 또 한수 해야지, 사자 여보. 그치?
화이팅!
화이팅! 어, 기분이 너무 좋은데? <laughs> 야, 저거 자꾸 기분 좋게 있냐? 야, 얼마나 기다렸으면, 어? 아니, 붕어 한수 나오니까 기분이 좋아.
무량이 기분 좋아졌어.
아니, 이렇게 좋
말이 많아졌어. <laughs>
어? 아, 근데 일출 너무 이쁘다.
멋있다.
노을이 아니지.
사진 좀 찍어야겠다.
노을인가? 어, 진짜 내가 바보가 됐네.
우와, 멋있다.
그쵸, 일출이죠. 바보냐, 나? 노을은 해 질 때 나오는 거니까. 버킷리스트 열다섯 번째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방송인데 해남 잊지 못할 겁니다.
오늘? <laughs> 정말 기상 조건이 너무 악조건이었어요.
최악. <laughs>
최악! 마지막 사자를 좀 기대하고 해남까지 왔는데 좀 아쉽게도 그래도 뭐 사자는 못 잡았지만 붕어 얼굴을 봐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또 이십오 년에는 어, 더 재밌고 여러분들에게 공감과 힐링할 수 있도록 좋은 장소에서 캠낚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시죠? <laughs>
아, 몸이 얼고 막 다 얼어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 해남. <laughs> 마지막까지 정말 추억을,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주네요.
아, 저희는 오늘 어제부터 오늘도 그렇고 고생을 많이 했지만 어, 여러분들이 좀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이십오 년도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낚시하는 남자 무량, 캠핑 좋아하는 여자 진영, 열여섯 해 함께한 시간, 우리의 버킷리스트 같이 만들자. 바다 낚시 가고 싶어. 산속에서 하룻밤 보내고 싶어. 별빛 아래 소원 함께 웃는 하루 만들고파. 노량이 잡은 물고기, 진영이 굽는 숯불고기.